따르트.
그 다음.
파랬던 거거든.
누나 잔다고. 누나 지금 코 골고 자고 있어.
아빠가 아빠를 거야?
버스가 뒤집혀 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구해줘.
그러자.
쿠연이
윤재 커피 한 잔 먹으세요. 으아! 교통사고! 으아! 이 덤프트럭 너 못 쓰겠군. 어? 으아! 교통사고! 구급차 어디 있어? 이요, 이요, 이요. 윤재, 지금 사고를 내면 어떡해? 빨리 세브란스 가야겠다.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오, 어떡해? 윤재 미안해. 윤재 미안해. 사과할게. 교통사고는 위험한 거지? 차는 조심해야겠죠? 알겠지? 응.